오늘의 점심. 요거 바디나인에서 산 도시락인데 반찬이 요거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불닭꼬치 하나 같이 먹을 거고 샐러드랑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이거 양배추에, 아니 계란에 양배추 해가지고 이거 유튜브에서 본 거 같아서 한번 해먹으려고 <laughs> 했는데 이거 이렇게 한 거 맞나 몰라. 양배추를 너무 크게 썰었나? 제대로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늘 저녁이에요. 우선 비주얼은 좀 망한 것 같고 위에 스리라차 뿌렸어요. 아니 근데 여기 계란 네 개 넣었는데 계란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는 건가? 아니, 원래 위에 가부부시 사와가지고 뿌리려고 그랬는데 완전 까먹어가지고 못 사와가지고 우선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아, 매워. 그냥 계란에 스리라차 소스 뿌려 먹는 맛인데. 여기 안에 우선 이렇게 치, 뭐야, 안 보이네. 다 녹았네. 여기 치즈도 넣어봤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이나? 이렇게 치즈 묻은 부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치즈 넣은 데는 치즈 계란말이 맛. 맛은 있는데 양배추도 크게 썰었더니 씹는 맛 있고 좋은데 음, 뭔가 내가 예상했던 비주얼은 아니야. 그 알죠? 이렇게 동그랗게 이쁘게 구워가지고 위에 가스, 가, 가시, 가스오부시? 그거 뿌려가지고 스리라차 뿌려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쨌든 이거는 비주얼도 그렇고 맛은 있어요. 근데 비주얼이 근데 맛도 그냥 계란말이 맛. 양배추 넣은 계란말이에 스리라차 찍어 먹, 뿌려 먹는 맛. 그러니까 맛있지. 맛은 있지. 음, 아삭아삭. 아우, 우리 까미는 오늘도 낑낑 낑낑. 응? 까미야. 이거 발. 응? 아니 이거 먹기 전에 바로 지들밥 먹어놓고는 내가 뭐만 먹으면 그냥 저렇게 낑낑 낑낑. 너 먹었잖아. 방금 먹었잖아. 안 돼. 요즘 간식 너무 많이 줬어. 살 빼. 너도. 이거는 계란을 네 개 해가지고 했는데 양이 의외로 엄청 많아서 한 번에는 다 못 먹을 것 같고 남겼다가 내일 먹어도 되나? 남겨서 남으면 내일 먹도록, 내일 저녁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는 못 먹을 것 같아.
오늘의 점심도 도시락, 샐러드. 이거 불닭 소세지인데 엄청 맵더라고요. 오늘은 오믈렛 도시락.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한 번에 먹어도 되는 건가? 어쨌든 다섯 알 한 번에 먹겠습니다. 로스트 치킨 하나 주세요. 위트빵 주세요. 모짜렐라, 아, shred하고 아메리칸 치즈 주세요. 아, 하나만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럼 shred 치즈 주세요. 아니요, 올리브하고 피클 빼주세요. 맛있게 먹어.
음, 예삐도.
음.
우리 샤브샤브 얼마 만에 먹지?
그때 경훈이랑 먹고 마지막 아닌가?
나 주하는 솔직히 난 별로였던 것 같아. 어? 거기 어땠어?
거기 별로야.
그지?
거기 너무 버섯만 많아.
어, 이건 이런 게 많아서 좋다.
그치?
응,
거기는 이런 건 아예 없잖아.
응. 그 가격도 싼 게 아니었어.
맛있겠다. 왜 안 먹어?
응, 먹어, 먹어. 시키고 있어, 꺼내놔서. 기사가 물려서.
음.
뭐, 당연히 그 음식인 줄 알고 몇 번 먹, 몇 개 먹고 아닌 것 같아서 전화했더니, 그럼 댓글이 어떻게, 응.
후식 아이스크림 맛있어?
음.
오늘 점심은 연근 우엉밥에 할라피뇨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오늘 금요일이에요. 개신남 맛있게 먹겠습니다. 짜잔! 오늘은 금요일이고 월급날이거든요. 한 달 수고했으니까 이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나 싶어서 시켰습니다. 뭐를 시켰냐면 짜잔! 호식이 도나리 치킨을 시켰습니다. 저 이거 먹어봤는지 안 먹어봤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이 안 나니까 한번 시켰어요. 요거 닭발튀김. 닭발튀김. 오! 와, 이게 오백 원이야? 이거가? 이거 호식이 하면 또 매운 간장 아니겠습니까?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시켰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시켰고, 요거는 제가 저번 주부터 떡볶이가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로제, 신전 로제 떡볶이? 근데 따로따로 시키는 거는 좀 그런데 여기서 딱 로제 떡볶이를 팔더라고요. 세상에나. 그래가지고 여기 호식이에서 주문한 로제 떡볶이까지 이렇게 짜잔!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잖아! 요거 무랑 해가지고 준비해서 올게요. 짠! 그리고 오늘은 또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은 뭐다? 혼술이다. 그래서 이렇게 저 한라산 처음 먹어봐요. 아, 그리고 요거 안 먹으면 또 불안하니까 요거 효소도 먹을게요. 효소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잖아? 요거는 땡초 소스 랑 머스타드 소스. 아니 오백 원, 이게 오백 원이야? 참, 너무하다. 으, 뭐야, 왜 이래. 한라산하고 맥주랑 해가지고 소맥 먹을 거예요. 한라산 처음 먹어봐요. 이게 이십일 도인가? 그러면 참이슬만큼 따라 먹으면 맛이 가겠죠? 요만큼만 따라 볼게요. 아니, 한번 먹어볼까? 오, 세다. 오. 어, 이게 뭐야? 뚜비 왔어? 벌써 다 먹었어, 까까를? 잘했어. 너무 신이 나고 리모컨. 아니, 공복에 소맥 한 잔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거품 너무 많아가지고 뭐부터 먹지? 요거 닭발. 제가 치킨매니아의 닭발튀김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도 있길래 한번 시켜봤어요, 세트로. 근데 그 치킨매니아의 그 닭발튀김 시키면 주는 소스가 진짜 맛있는데 여기는 닭발튀김 소스는 따로 없더라고요.
음, 바삭바삭하게 맛있다. 음, 먹을만 맛있어. 음, 맛있어요. 똑같아. 오늘은 우선 짠! 아, 이 맛이지. 호식이 치킨, 간장치킨, 치킨이 그렇게 맛있다고. 음, 별로 맵진 않은데? 매운 간장 튀김, 아, 튀김이래 자꾸. 매운 간장 치킨인데 맵진 않아요. 제가 이제 다음 달이면 퇴사를 하니까 뭐 십일월에 일을 해가지고 십이월에 월급이 나오긴 하지만 일하면서 받는 월급은 이번 달 월급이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다음 달은 이제 쉬면서 전달 일한 걸 받는 거니까. 다음 달에는 어떤 말을 씹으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하면서 받는 마지막 월급이고 금요일이고 그래, 그러니 먹어도 된다. <laughs> 음, 너무 맛있어. 일로와, 나나. 음, 나나 왔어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나나예요. 귀여워. 이런 게 행복이지, 뭐가 행복이야, 그지? 다이어트는 어떡하냐? 라고 하면 다이어트는 또 내일부터 열심히 하면 되지요. 음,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를 할 순 없잖아요. 금요일 웨딩드레스는 어떡하냐? 그러니까 그냥 입으면 되지요. 음. 그냥 먹는 거 맛있게 먹고 다이어트 할 때 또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그럼 되지, 그지 나나야? 그지? 음. 아, 오늘은 음, 근데 그 드라마 한번 보려고요. 마이네임? 어.
현장부터 드라마 오징어 게임 주연들 비의 송재혁 씨와 이민경 씨. 형님들 오늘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마이네임인가? 그 드라마 요즘 엄청 핫하더라고요. 티비를 잘 안 봐가지고 잘 모르는데 얼마나 재밌나 한번 봐야지. 아니, 이번에 넷플릭스 구독료 올랐더라고요. 음. 내 월급 빼고는 진짜 다 올라. 어? 우리 유아인님 나오는 또 뭐가 있네? 저 유아인님 좋아하거든요. 짠! 아, 떡볶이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음! 밀떡이고, 음! 약간 체다치즈 맛이 강한 로제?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음. 근데, 음, 이거 딱 찾다.
요즘은 이렇게 재밌는 드라마들이 너무 많아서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엄청 특별한 또 그런 간장치킨 맛은 아닌데.
전화해야 된다.
짠!
아빠한테 전화하면 자수하라고 그래. 어?
닭발튀김에 땡초 소스 찍어가지고. 여기 소세지도 들어있어요.
어! 어쩌라고. 겁나 짜증나, 약쟁이.
학교에서 널 전학시키기로 결정이 났어. 필요한 서류 아버지는 연락이 안 되는 거야?
걸었네. 오! 아, 왜 벌써 알딸딸한 <laughs> 기분이지? 음, 맛있어. 떡볶이 맛있어. 음. 여러분 목 드세요. 음. 근데 먹을수록 맛있네 이게. 처음에는 그런 특색 없는 그냥 간장치킨 느낌이었는데 먹다 보니까 맛있어. 음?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음, 깜이 둥고. 짠!
지우야, 지우야. 여보세요?
한 달 전부터 아빠 차는 경찰들이 다 쫓아다녀. 내가 조폭달이라도 소문이 나서 학교에서 아무도 나한테 말 안 걸어.
떡볶이 소스 찍어가지고.
그게, 그게 뭔 소리야?
죽었다고 생각할 테니까 재워지 마.
음, 음.
아. 안녕하세요, 뚜비예요. <laughs> 인사한 거야? 뚜비라고? 인사한 거야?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뭐야? 알았어. 자수하러 가는 건가? 끼기. 어, 복사. 뭔데?
아빠 문 좀 열어봐!
아, 슬퍼요. 어, 어떡해. 네, 아빠 왜 죽였는데? 뭐야? 아빠 왜 죽였는데? 아니네. 우는 거 아닌가? 와, 진짜 연기 잘하신다. 배우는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왠지 이분이 나쁜 놈일 것 같은데? 아닌가?
우리 아빠 누가 죽인 거예요?
까미, 까미 일로 와.
아저씨가 상관할 거 아니에요.
어이구, 까미. 까미 앉아. 까미 앉아. 까미 앉아.
그래서 우리 아빠 죽인 놈 잡았어요?
귀여워. 어이구, 우리 까미.
못 잡았죠?
냐냐.
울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또비.
어떻게 가만히 있어?
오, 또비. 또비.
경찰은 수사를 안 하고 당신도 아무것도 안 하는데!
오고, 오고, 또비. 아이고, 이뻐. 오, 오고, 또비.
어떻게 아무리 나쁜 것 점사하는데요?
까미. 어, 뭐야. 까미. <laughs> 귀여워.
아들이 죽었는데.
오구, 귀여워. <laughs> 왜 또 낑낑대 넌? 쟁반짜장 맛있겠죠?
삼선 짜장이야?
아니, 쟁반짜장 일 인분으로 이렇게 팔더라고.
음. 맛있나?
음.
그냥 짜장면 맛이 아닌데?
쟁반짜장 맛.
음.
음.
네, 네가 한번 먹어봐.
음, 커피 이렇게 커?
네, 진경원 경사입니다.
전 소동활동 법률사무소의 민혜진입니다.
그렇게 댓글에 이게 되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강연이 있어가지고 집에서 나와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데 갑자기 그놈들이
어때?
음,
덮쳤어요. 머리를 세게 맞고 기절한 것 같은데 보니까 손이 어, 몇 명이었는지
귀여워. 뚜비야,
음.
기억은 나세요?
귀여워.
한 근데 그놈들 다 잡은 겁니까?
음,
예, <clears throat> 뭐 거의 다 잡았어요.
음.
아, 근데 대부분이 미성년자네. 자, 잘 들어. 얘네가 지금 미성년자인 거 믿고 이러나 본데.
오늘 점심은 마켓컬리에서 한번 사봤거든요. 고기 폭탄 쌀국수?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짠, 요렇게 끓였고, 이렇게 고기도 들어있고 밀키트 치고는 괜찮은 것 같고, 사실 어제 <laughs> 연어 시켜가지고 그제 나, 먹다 남은 치킨하고 해가지고 술을 또 먹었거든요, 혼자. 영상을 찍지 않은 거는 그냥 편하게 먹고 싶기도 했고, 안주가 어제 그제 시켜 먹은 걸로 먹어서 좀 겹쳐가지고 안 찍고 그냥 편하게 먹었는데, 어제 먹다 남은 연어랑 샐러드랑 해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녹화 하나도 안 되어 있었던 거야? 주저리 주저리 다 떠들었는데 녹화가 안 되어 있어. 맛부터 다시. <laughs> 맛은 쌀국수 맛이고 면도 괜찮아요. 탱글탱글하고. 근데 이제 여기에 그 양파랑 칠리 소스만 있으면 딱인데 양파랑 칠리 소스는 없기 때문에 그냥 먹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음, 몸무게를, 몸무게를 재지 않은, 재지, 그러니까 몸무게 잰 영상이 없는 이유는 몸무게를 쟀는데 저번 주랑 똑같아요. 영 점 일의 오차도 없이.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이건 영상에 들어갔나? 어제도 그 연어 시켜가지고 남은 거랑 해서 어제 또 술을 먹었단 말이에요. 혼자서 그 한라산 두 병을 먹었어요. 근데 영상에 찍지 않은 이유는 그냥 편하게 좀 먹고 싶기도 했고 그 또 안주가 좀 많이 겹쳐가지고 그냥 먹었는데, 그러니까 평일에 다이어트해서 하고 주말에 먹어서 지금 계속 육십칠 점 삼 킬로그램를 유지 중이다. 그러면 안 되는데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유지를 하고 있다. 음. 음. 어. 아, 이제 해장에는 쌀국수가 짱이야 진짜. 어, 맛있어. 어, 이렇게 젓가락질이 안 돼. 아니, 제가 좀 다이어트에 해이해진 이유가 저 안 맞던 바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자크도 안 올라가고 그 알죠? 바지 작으면 그 배로 이렇게 해갖고 여기가 안 잠기잖아요. 근데 그 바지가 맞는 거예요. 심지어 맞고 자크도 올라가고 단추도 잠기고 오히려 좀 헐렁한 느낌? 자꾸 저는 살이 빠졌다고 백 퍼센트 이제 생각을 했죠. 근데 몸무게는 그때는 못 쟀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조금 아, 나 살이 빠졌나 하고 좀 해이해졌는데 살이 빠지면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왜 해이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살이 찌지는 않았지만 음, 빠지지도 않았다. 정신 차려야 된다. 근데 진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어떡하죠? 음. 이거는 우선은 후딱 이거 먹고 집안일을 주말 내내 놓고 있었더니 지금 개판이에요. 그래서 좀 집안일 좀 하고, 음, 그 미세먼지가 진짜 안개 낀 것처럼. 아, 애들 산책을 그래서 어제는 안 나갔거든요. 그제랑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중. 음. 면이 엄청 창창하네. 음.